이 제품은 개성 있는 디자인이 돋보이는 드라이브 점프아워 LED 시계입니다. 자동차 계기판을 닮은 점프아워 디스플레이로 시간이 또렷하게 표시되고 LED 조명 기능이 더해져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하게 볼 수 있어요. 특히 화면이 옆으로 기울어진 구조라 운전 중에도 손목을 살짝 돌리기만 해도 시간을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하죠. 단순히 멋만 있는 게 아니라 실용성까지 챙긴 디자인이에요. 케이스는 316L 스테인리스 스틸로 튼튼하게 만들어졌고 생활 방수 3ATM 기능을 갖춰 일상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밴드는 부드러운 러버 소재라 착용감이 편안하고 블랙과 실버 두 가지 컬러로 선택할 수 있어 스타일에 맞게 고르기 좋아요. 독특한 개성과 실용성을 모두 담은 이 시계, 일상 속 작은 포인트 아이템으로 만족감을 줄 거예요. 이 제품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DIY 히트건이에요. 컴팩트한 크기에 손에 딱 맞는 그립감 덕분에 오래 잡고 있어도 편안합니다. 온도는 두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최대 250도로 수축 포장 같은 가벼운 작업에 쓰기 좋고, 두 번째는 최대 350도까지 올라가서 페인트 건조나 플라스틱 가공 같은 작업에 유용합니다. 내부에는 니크롬 발열 코일이 들어있어 열이 빠르게 올라가고 고르게 퍼지기 때문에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해요. 또 스탠 거치대가 있어 바닥에 놓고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플라스틱 수축부터 전자 부품 수리까지 활용도가 높아서 작업할 때 하나 있으면 꽤 든든한 도구가 될 거예요. 이 제품은 야외 활동에 꼭 맞는 접이식 스포츠 워터컵이에요. TPU 소재로 만들어져 가볍고 부드럽지만 사용 후에도 쉽게 변형되지 않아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접으면 한 손에 쏙 들어가고 세척도 간편해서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해요. 지름 6.5cm의 넉넉한 입구라 물을 따르기 편하고 세척할 때도 손쉽습니다. 무게는 단 10g이라 들고 다녀도 부담이 전혀 없고 가방에 걸 수 있는 고리까지 있어 어디서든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죠. 등산, 캠핑 같은 야외 활동에서 물 한 모금이 필요할 때 작지만 든든하게 함께해줄 아이템이에요. 이 제품은 자동으로 먼지를 비워주는 UWANT V500 무선 청소기예요. 청소 끝나고 먼지통 비우는 번거로움 없이 도킹 스테이션에 꽂아두면 자동으로 깔끔하게 비워져서 훨씬 위생적이고 편합니다. 25,000파스칼 흡입력의 BLDC 모터가 들어가 있어서 큰 먼지부터 미세먼지까지 확실하게 잡아주고 초록색 라이트가 바닥에 숨어있는 먼지까지 눈에 잘 보이게 비춰줘요. UVC 살균 램프랑 5단계 필터링도 있어서 집안 공기까지 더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최대 40분까지 사용할 수 있고 표준 강력 터보 모드로 상황에 따라 조절할 수 있어요. 무게감이 좀 있다는 얘기도 있지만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이 워낙 편리하고 저렴한 가격대를 생각하면 가성비가 꽤 괜찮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가격 부담 덜고 집안일은 더 가볍게 만들어줄 무선 청소기예요.
이 제품은 DIY LED 드로잉 램프예요. 투명 아크릴 보드에 전용 펜으로 그림이나 글씨를 쓰면 LED 조명이 따라 빛나면서 네온사인처럼 화려하게 표현됩니다. 아이들에겐 마치 마법붓처럼 느껴져서 그림 그리는 재미가 두 배로 커지고요. 다양한 사이즈로 책상 위에 두기 딱 좋은 사이즈고 USB 전원 방식이라 간편하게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 7가지 컬러펜과 클리너천이 함께 제공돼서 오래 쓰기에도 좋아요. 또 두께 4mm의 스크래치 방지 아크릴에 거치대는 각도 조절도 가능해서 아이들 놀이뿐만 아니라 메모보드, 메시지보드, 무드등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집안 분위기를 환하게 바꿔주면서 아이들의 창의력까지 길러줄 수 있는 재미있는 아이템이에요. 이 제품은 조명까지 탑재된 블루투스 폰 그립 핸들이에요. 마그네틱 방식으로 스마트폰에 딱 붙여주면 흔들림을 줄여주고 한 손으로도 안정감 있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앞쪽에는 화이트와 옐로우 듀얼 라이트가 들어있어서 상황에 맞게 밝기를 5단계로 조절할 수 있고 최대 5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얼굴이 또렷하게 나오고 뷰티 라이트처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분리형 블루투스 리모컨이 내장돼 있어서 최대 30m 거리에서도 원격 촬영이 가능해요. 무게는 약 110g으로 가볍고 USB-C로 충전할 수 있어 휴대성도 좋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이나 영상을 자주 찍는 분들에게 좀 더 안정적이고 완성도 있는 촬영을 도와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이 제품은 MECHEN M30 무손실 MP3 플레이어예요. 전문 DSP 오디오 칩과 DAC 이중 디코딩으로 하이파이 음질을 즐길 수 있고 MP3부터 FLAC, DSD까지 다양한 포맷을 지원합니다. 2인치 LCD 화면은 가사와 앨범 정보를 선명하게 보여주고 알루미늄 합금 바디는 세련되면서도 지문이 잘 남지 않아요. 스크롤 휠과 잠금 버튼 덕분에 조작도 간단합니다. 1500mAh 배터리로 최대 25시간 재생이 가능하고 기본 64GB 메모리 카드가 포함되어 있으며 최대 256기가까지 확장할 수 있어요. 작고 가벼워서 어디서든 부담 없이 음악을 즐기기에 좋은 플레이어예요. 이 제품은 비즈니스랑 여행 모두 잘 어울리는 노트북 백팩이에요. 독특한 다이아몬드 컷 디자인 덕분에 세련되고 튼튼한 느낌을 주는데요. 이 가방의 핵심은 안전성과 편의성인데요. TSA 잠금 장치가 있어서 여행할 때도 안심이고 방수 소재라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어요. USB 충전 포트도 달려 있어서 이동 중에 간편하게 기기 충전이 가능합니다. 수납 공간은 15.6인치 노트북과 12인치 아이패드를 동시에 넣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하고 업그레이드 버전은 확장하면 며칠치 여행짐까지 거뜬히 들어가죠. 게다가 어깨끈에 지퍼 카드 포켓이 있어서 교통카드나 카드 결제할 때도 정말 편리하고 트롤리 캐리어에 고정할 수 있는 스트랩까지 있어 출장이나 여행 갈 때 훨씬 여유로워요. 튼튼함, 방수, 도난 방지까지 다 챙긴 백팩이라 출근 가방부터 여행용까지 하나로 해결해보세요.
이 제품은 ShineTrip 회전 캠핑 조명이에요. 작지만 꽤 똑똑한 조명이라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 분위기를 살려줍니다. 특징 중 하나가 손끝으로 돌리는 회전 기능인데 단순히 조명을 켜는 걸 넘어 작은 장난감처럼 재미까지 더해줘요. 차가운 빛과 따뜻한 빛 두 가지 색온도를 지원해서 원하는 분위기에 맞춰 쓸 수 있고 4단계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아래쪽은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금속 표면에 착 붙여두고 핸즈프리로 사용하기 좋고 4분의 1 나사산 구멍도 있어서 삼각대나 다른 장비에 연결해 활용도를 높일 수 있어요. 가볍고 휴대하기 편해서 캠핑장은 물론 집에서도 무드등처럼 쓸 수 있는 조명이에요. 주방이나 화장실에서 손 안 대고 편하게 쓰레기 버릴 수 있는 스마트 센서 휴지통이에요. 양방향 슬라이드 커버라 냄새가 새지 않고 깔끔하게 막아줍니다. 18.7cm 넓은 입구 덕분에 음식물 쓰레기도 흘림없이 버리기 쉽고 좁은 공간에도 딱 맞는 슬림 디자인이라 자리 차지도 적어요. 손을 가까이 대거나 무릎만 살짝 움직여도 자동으로 뚜껑이 열리니까 위생적으로 쓸 수 있고 닫힐 때도 조용해서 생활소음 걱정이 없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9리터 용량이라 집안 어디 두어도 잘 어울리는 휴지통이에요. 이 제품은 햇빛 때문에 방이 너무 밝을 때 혹은 사생활 보호가 필요할 때 딱 좋은 제품이에요. 붙이는 롤스크린은 빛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서 낮에도 숙면할 수 있는 어두운 환경을 만들어주고 영화관처럼 분위기 내기에도 좋아요. 설치도 간단한데요. 드릴이나 공구 필요 없이 창문에 바로 붙이면 끝! 게다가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물티슈로 쓱 닦으면 청소도 쉽죠. 눈부심은 줄여주고 UV 차단으로 눈 건강도 지켜주니까 사무실, 주방, 욕실 어디서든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좁은 원룸 창문이나 임대주택에도 부담 없이 설치할 수 있어요. 깔끔한 블랙톤 디자인이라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가격까지 합리적이라 실속 있는 선택이 될 거예요. 이 무타공 세면대 선반은 드릴 없이 설치 가능한 흡착식 선반이에요. 강력한 흡착 커브로 매끄러운 벽면에 단단히 고정돼 세제나 샴푸 같은 무거운 용품도 안정적으로 올려둘 수 있습니다. 블랙 월넛과 알루미늄, 플라스틱 소재를 조합해 내구성 좋고 방수 처리로 습한 욕실 환경에서도 오래 쓸 수 있어요. 크기는 40, 50, 60cm 중 선택 가능해 공간에 맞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도꼭지 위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해 세면대 위가 훨씬 깔끔해지고 분할 구조라 칫솔, 화장품, 세면도구를 따로 정리하기에도 좋아요. 설치도 간단해서 보호 필름을 떼고 벽에 밀착시키면 끝! 청소나 위치 변경도 자유로워서 주방, 욕실 어디서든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수납 선반입니다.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